오늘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 말라기 3장 10절 말씀, 구약성경 1330쪽입니다. 말라기 3장 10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드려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라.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주의 성령께서 임재하여 주셔서 저희들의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고, 이 시간 우리에게 허락하신 생명의 말씀이 나에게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고 나의 삶을 움직이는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십일조 예물의 축복입니다. 오늘 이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귀한 헌신, 곧 십일조 예물에 대해서 함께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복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받아 누릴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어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일조, 누가 이렇게 십일조 하면은 또 돈 내라는 얘기구만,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참 많아요. 근데 십일조 하면은 아, 나보고 복을 받으라고 하는 것 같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십일조 이것은 결국은 성경에서 오래된 어떻게 보면 전통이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우리의 감사의 표현이라는 거예요. 또한 십일조는 성경에서부터 신실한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하나님이 명령하신 아주 중요한 우리 예배의 하나의 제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십일조를 통해서 우리에게 복을 약속하셨어요. 우리는 말라기 이 3장 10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풍성하신 이 축복과 함께 그분께 드리는 예물이 어떻게 우리의 믿음과 연결되는지를 오늘 함께 배우고자 합니다. 이 시간에는 십일조의 그 성경적 의미와 그 축복을 중심으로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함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가 11조의 성경적 의미를 한번 찾아봐야 돼요. 말라기 3장 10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온전한 11조를 드리라고 말씀합니다. 온전한 11조. 11조란 우리가 받은 소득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아름다운 마음이에요. 그래서 이 11조의 근본적인 의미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고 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임을 우리가 인정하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시편 24편 1절에 보니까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그랬어요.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인정할 때 우리는 11조는 자연스럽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감사의 표현이 마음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속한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셔요. 우리가 땅 문서를 가지고 있고 집 문서를 가지고 있고 뭐고 하지만은 이 모든 것은 만물은 하나님의 것임을 우리가 꼭 기억해 줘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11조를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중에 일부를 그분께 돌려드리는 행위일 뿐만 아니라 그분의 소유권을 우리가 온전하게 인정하는 신앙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이 신앙의 고백이라는 거예요. 어느 마을에 아주 믿음이 깊은 어린 소년이 하나 있었어요. 주일학교를 다녔는데 주일학교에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따라하고 배웠어요. 어느 날 주일학교 선생님이 11조에 대해서 가르쳐줬어요. 그랬더니 이 소년이 주일학교 예배 끝나고 나서 집에 와서 엄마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엄마, 우리가 먹고 있는 이 빵과 과일도 다 하나님의 거야? 그런 거예요. 그랬더니 엄마가 빙긋이 웃으면서 미소를 지으면서 뭐라고 했냐면, 그럼 우리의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 말을 들은 이 어린 소년은 자기가 받은 용돈의 10분의 1을 따로 모아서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작정을 합니다. 그래서 용돈을 받을 때마다 이렇게 모아서 떼어가지고 별도로 떼어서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이 어린 소년도 자신이 드리는 11조가 비록 적은 금액이었지만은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런 헌신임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이런 것을 뭐 외화라고 얘기하지만은 이 소년의 이야기가 우리가 11조를 드리는 것은 금액의 크기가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마음의 헌신과 우리가 신뢰라는 것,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말라기 3장 10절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온전한 11조를 드리라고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했냐면 나를 시험하라 그랬어요. 나를 시험하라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에서 이 말씀은요 아주 특별한 상황입니다. 지금 전례가 없었던 얘기예요. 성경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시험해서는 안 된다고 지금까지 배워왔어요. 그런데 성경의 어느 구절 속에서 나를 시험하라는 말은 한마디도 없었어요. 그러나 이 11조를 이야기하면서 말씀하시면서 나를 시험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11조로 그분을 시험하라고 하시는 이 유일한 경우에 이 경우를 지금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헌신에 대해서 약속된 축복을 반드시 내가 지킬 것이다. 그리고 이것을 확실하게 내가 보여줄 것이다 라고 강조하는 말씀이에요. 너희가 나를 한번 시험을 한번 해봐라. 내가 하는가 안 하는가 한번 봐라 이거야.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신명기 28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너에게 임하며 네게 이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1조는 단순히 물질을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입니다. 순종에는 항상 축복이 따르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드리는 11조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우리의 신앙과 헌신을 기뻐 받아주시는 줄 믿습니다. 어느 농부가 작은 농장을 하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힘겹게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데 그 농부가 매년 자신의 그 <coughs> 농사해서 농사를 짓어서 수확을 거두는 것, 그 첫 열매를 매년마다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이게 소출이 있거나 없거나 흉년이 들어서 거둘 것이 없어도 그 거둔 조금이라도 한 대박이라도 거둔 그 열매 중에 10분의 1을 하나님 앞에 드렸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농부의 헌신을 보시고 그에게 큰 복을 허락하셨습니다. 그 다음에부터 그 농장은 풍성한 수확을 거두기 시작했고, 그리고 그 농부는 점점 더 많은 것을 하나님께 드렸다는 거예요. 이 농부의 이야기가요, 우리가 어려운 시기에도 하나님께 신실하게 드리는 믿음이 얼마나 큰 복으로 돌아오는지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는 때로는 내가 어렵다고 이달에는 내가 너무나 지출이 많고 나가는 게 많고 카드 결제도 많고 대출 받은 것도 많이 나가야 되고 뭐고 해서 마이너스다 해가지고 우리가 모든 것을 내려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솔직히 저도 있었어요. 그러나 그것이 저에게 덕이 안 돼요. 그리고 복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어도 먼저 월급이 나오든 안 나오든 내 11조를 먼저 떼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축복을 끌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많이 어렵잖아요. 지금 이 시대가 어렵잖아요. 경제적인 거, 뭐 사회적인 거, 문화, 뭐 모든 분야가 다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 하나님의 손길이 안 닿는 곳이 없다는 사실 또한 여러분들 깨달으셔야 됩니다. 그분께서 풍성하게 또한 채워주실 것을 우리는 날마다 기도하면서 기대하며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물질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복, 건강의 복, 평안의 복, 그리고 모든 복을 다 허락해 주심을 우리가 믿고 그 복을 받아 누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끌어내야 돼요. 옆에서 챙겨주는 게 아닙니다. 또 오늘 말라기 3장 20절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온전한 11조를 들을 때 하늘문을 여신다고 그랬어요. 하늘문을 여시고 복을 준다는 거예요. 오늘 <laughs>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부어주시는지, 그리고 우리가 그분께 얼마나 신뢰할 때 그것들이 이루어지는 건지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19절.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하고 믿음으로 십일조를 드릴 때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풍성하게 채워주신다는 말씀이에요. 이것은 단지 물질적인 축복에만 국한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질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축복과 기쁨과 평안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어떤 한 신실한 사업가가 있어요. 그 사업가는 사업을 시작하면서부터 초창기부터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는 것을 아주 중요하게 여기고 생명같이 여겼습니다. 그래서 사업이 때로는 어려웠고 손실이 날 때가 있더라도 꼬박꼬박 십일조를 멈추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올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사업에 가장 큰 어려움이 찾아왔고 그는 파산 위기에 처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최소의 자기가 들어온 거에 십일조를 드리면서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은 놀랍게도 그의 믿음을 보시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에게 새로운 기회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그 사업가는 사업이 급격히 회복되기 시작해서 하나님께 더 많은 그런 예물을 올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간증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아무리 어렵더라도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거 하나님 앞에 기쁨과 감사함으로 드려라. 이 사업가가 간증을 통해서 말한 내용이 있어요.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하나님께서는 내가 가장 어려운 시기에도 드린 십일조를 기억하시고 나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신실한 분이십니다 라고 이분은 간증을 했어요. 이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고 우리에게 복을 부어주신다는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은 더 큰 것으로 채워주시는 분이심을 오늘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11조는요, 개인의 어떤 신앙적 행위일 뿐만이 아닙니다. 더 나아가서 교회의 그 공동체를 세워주시는 중요한 헌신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나의 집에 그랬어요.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라 그랬습니다. 11조를 창고에 드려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라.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한 아주 중요한 기관이에요. 그래서 11조는 교회의 사역을 지원하는 아주 중요한 재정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11조는 인색함이나 억지로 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 일에는 인색함이나 억지로 해서는 그게 결과를 우리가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고린도후서 9장 7절에 말씀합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그랬어요. 또한 신명기 14장 22절에서 23절 보시니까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11조를 드릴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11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1조를 통해 공동체를 세우고 가난한 자들을 돕도록 가르치고 있는 말씀이에요. 오늘날 우리 교회들이 이와 마찬가지로 11조를 통해 하나님의 사역을 돕고 그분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 동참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교회의 성장과 복음 전파 그리고 어려운 이웃을 돕는 일에 사용되어지기 때문에 여러분의 11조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동참하는 귀한 헌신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11조는 우리에게 영적 기쁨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주시는 내적 평안과 기쁨은요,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길 때 채워주실 것이라고 분명하게 약속을 해주셨어요. 그 약속을 믿고 우리는 더욱 자유롭게 헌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11조는 우리의 삶의 중요한 예배의 표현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는 신앙 고백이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6장 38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아멘.
넘치도록 너희에게 안겨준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것을 넘치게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우리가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릴 때, 또한 어떤 예물로, 감사 예물로 드릴 때 하나님은 더 큰 축복으로 우리의 삶을 채워주시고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를 축복하고 계신다는 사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인내하며 순종하사 이 영적 기쁨을 충만하게 누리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축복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십일조의 중요성과 그 축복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 십일조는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신앙 고백이고 순종의 행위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의 마음을 표현하냐. 하나님께서는 십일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축복하시고 하늘문을 여시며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부어주신다고 오늘 분명히 말씀 속에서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아멘.
우리 안에서 역사하십니다.
아멘.
그 말씀이 이루어집니다.
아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그 주권을 우리가 인정하고 기쁨으로 십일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그 드림을 통해 우리에게 더 크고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십일조를 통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체험하시며 더 큰 헌신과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십일조의 중요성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작은 헌신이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한 귀한 도구가 됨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주님께 드리며 기쁨으로 십일조를 드릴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